구별하기 어려운데 주어가 있거나 서술성이 있거나 부사의 수식을 받거나 선어말 어미가 쓰일 수 있으면 뭐야? 명사형. 따라서 품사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지 않지. 명사형이라는 건 품사가 바뀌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부사의 수식을 받지 않고 서술성이 없고 이러면 뭐가 되는 거야? 파생 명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아예 품사가 뭐가 되는 거예요? 명사로 바뀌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 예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꿈을 꿈 이렇게 얘기하면 앞에 꿈이 품사가 뭐가 되는 거야? 명사가 되는 거지. 뒤에 꿈이 동사가 되는 거지. 품사가 서로 다른 거지. 어? 그러면 앞에 꿈은 꿈을 꾸다라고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뒤에 꿈이 뭐가 되는 거야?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거지. 어? 그러니까 앞에 꿈은 품사가 명사, 뒤에 꿈은 품사가 동사. 그지? 그러니까 앞에 꿈이 파생 명사가 되는 거지. 어? 그거 구분하시고, 두 번째 예문에 나와 있는 것도 깊은 잠을 자고 난 자고 일어나니 개운하다. 그러면 잠을 수식해주는 깊은의 문장 성분이 뭐예요? 관형? 어지. 그러니까 관형 어의 수식을 받았지? 그러니까 이때 잠의 품사는 뭐라는 거야? 명사. 그런데 두 번째, 이 번의 예문에 깊이 잠으로써 피로가 많이 풀렸다라고 얘기할 때는 잠을 수식해주는 깊이의 품사가 뭐야? 부사지. 부사어면서 파생 부사지. 그지? 그러니까 부사어의 수식을 받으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품사가 동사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똑같이 음기라는 형태가 같다고 하더라도 품사는 어떻다? 다르다는 거죠. 품사는 다르다는 거야. 그 다음에 접미사, 답, 롭, 스럽. 결국 이거는 일 번에 학생답다, 교수답다, 여자답다, 혹은 롭이 붙는 슬기롭다, 새롭다, 지혜롭다. 다 단어의 종류가 뭐예요? 파생어지. 그러면 접미사가 붙어서 품사가 바뀌어 안 바뀌어? 품사가 어떻게 된 거야? 바뀐 거지. 어? 그러니까 슬기는 품사가 뭐예요? 명사지. 근데 슬기롭다 하면 뭐가 되는 거야? 형용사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품사 바뀌는. 그리고 넘겨서 스럽 같은 경우도 다 단어의 종류가 뭐가 되는 거예요? 파생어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어미와 접미사의 구분 해놓은 것 좀 보세요. 두 번째 장에 보면은 어미는 거의 모든 어간과 자유롭게 결합된다. 그래서 다른 말과의 관계만을 표시해요. 품사를 바꿔요, 못 바꿔요? 바꾸지 못해요. 근데 접미사는 결합이 매우 제한적이고 어근의 어떤 뜻을 덧붙여주거나 혹은 품사를 바꾸기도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접미사가 붙으면 아예 품사가 바뀌거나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국어사전에 새로 실리는 거지. 그지? 그래서 거기 예문에 나와 있는 것 좀 봐봐. 높게, 깊게, 길게, 짧게 이렇게 있을 때 전부 다 기본형은 뭐야? 높다, 깊다, 길다, 짧다 이렇게 되지. 그지? 근데 거기에 개가 붙었으면 이때 개는 뭐라는 거예요?
부사형 어미지. 부사형 어미지. 그러니까 품사를 바꿔 못 바꿔? 못 바꾸지. 그러니까 높게의 품사는 뭐가 돼요? 높게의 품사는 형용사, 형용사. 그리고 문장 성분은 뭐가 되는 거야? 부사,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품사랑 문장 성분 구분해야지. 그런데 만약에 이가 붙는다. 그러면 높이, 어? 새가 높이 날았다. 그러면 이때 높이는 품사가 뭐가 되는 거예요? 부사가 되는 거지. 부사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문장 성분도 뭐가 돼? 부사, 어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때 높이는 품사는 부사, 문장 성분은 부사, 어. 단어의 형성 방법은? 단어의 형성 방법은 파생, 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파생 부사가 되는 거죠. 파생 부사. 어? 그지? 질문이 뭔가 봐봐. 부사는 뭐야? 부사는 뭘 물었을 때? 품사. 부사어는 문장 성분. 파생어는 뭐라고 물었을 때 답이 파생어로 나오는 거야? 단어의 형성 방법 혹은 단어의 종류. 이렇게도 물을 수 있고, 단어의 종류 혹은 단어의 형성 방법이라고 물으면 파생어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개는 어미고 이는 뭔 거야? 접미사니까 그런 거지. 그지? 그럼 왜 개는 어미고 이는 접미사냐? 접미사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지? 여러분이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다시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기본서에 실려있는 접두사와 접미사의 목록 있지? 그거 한번 훑으셔야 돼. 어? 접두사나 접미사의 목록 쭉 한번 훑으세요. 어? 그러셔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어근과 어간의 구별. 어근의 짝꿍은 뭐죠? 어근은 접사지. 그지? 그럼 어근과 접사는 어디서 나오는 개념이야? 합성어냐 파생어냐 할 때 나오는 개념이지. 어간과 어미는 어디에서 나오는 거지? 용언, 즉 동사나 형용사에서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면 돈을 벌다, 돈이 잘 벌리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 벌리다의 어간은 어디까지예요? 어간, 어간, 어미 이렇게 되는 거고, 어근은 어디까지야? 어근은 벌까지, 리는 접미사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 그지? 어? 근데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 그럼 만약에 내가 바느질은 바느질은. 그러니까 이 단어를 내가 어간과 어미로 나눠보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얘기할 수 없지. 왜냐하면 어간과 어미는 어디서만 나오는 개념? 동사나 형용사에서만 나오는 개념이니까. 바느질은 품사가 뭐니까? 이건 명사잖아. 그러니까 이건 어간과 어미로 나눌 수 없지. 대신에 바느질은 지금 단일어가 아니지? 그러니까 얘의 어근은 어디까지? 그렇지. 바늘은 어근, 질은 접사. 이렇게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얘는 어간과 어미로 나눌 수 없어요. 왜냐하면 품사가 뭐니까? 명사니까. 그치? 하지만 얘는 기본형이 뭐야? 벌다지. 돈을 잘 벌다. 어? 능동이지? 돈이 잘 벌리다 하면 뭐야? 피동이지. 그러니까 이때 리가 뭐야? 이히리기 우구추. 피동사동을 만들어주는 뭐예요? 접미사지. 그지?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어간까지 나눠라 그러면 다자 빼고잖아. 다 앞은 무조건 뭐야? 어간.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미. 이렇게 되는 거고 어근은 어딘 거야? 벌다의 벌까지. 그 다음에 리는 접사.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지. 공부하다 그랬어. 그러면 어간이 어디까지야? 공부하다의 어간은 공부하까지. 어근은 공부. 그 다음에 하는 동사파생 접사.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지? 그러니까 어근 접사, 어간 어미. 어? 구분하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주의를 요하는 어근과 접사 있죠. 그지? 그러니까 군식구 군립 할 때 군은 뭐야? 접두사지. 어? 어떤 뜻을 덧붙여줘요? 군식구 하면 군이 뭐야? 그치? 가외로 덧붙는, 가외로 덧붙는 혹은 쓸데없는 뭐 이런 뜻을 갖는 접두사의 군이 있는 거지. 근데 군밤 하면 뭐 플러스 뭐야? 굽다 플러스 밤이니까 이때는 단어의 종류가 뭐라는 거예요? 합성어라는 거지. 그래서 아래 표에 쭉 나와 있는 거 있지. 어? 그러니까 똑같은 개가 붙었어도 개떡, 개꿈 하면은 파생어인 거고 개고기 하면 뭐가 되는 거야? 합성어인 거고. 그지? 불개미, 불호령 하면 뭐야? 파생어인 거고. 그지? 불장난 혹은 분합이, 어? 불나방 하면 단어의 종류가 뭐가 되는 거야? 합성어가 되는 거고. 그죠? 어, 구분하시고 그 다음에 날도 마찬가지고 날고기, 날계란 하면은 파생어, 날짐승 하면 날아다니는 짐승이니까 합성어 되는 거고. 그지? 이거는 어근과 접사의 형태가 같은 거지. 마지막에 나와 있는 공부하다도 보세요. 예를 들어 공부하다 같은 경우는 공부라는 명사를 동사로 바꿔주는 접미사지. 근데 내가 만약에 공부를 하다 하면 하다는 품사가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두 개 서로 다른 거예요. 어. 그리고 합성어와 파생어의 구별. 그러니까 한국어는 합성어나 파생어가 반드시 한 번만 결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돌배나무 같은 경우는 돌배까지만 보면 단어의 종류가 뭐야? 파생어지. 돌이 뭐니까?
접두사. 어? 접두사니까. 근지? 근데 이제 돌배에다가 나무가 붙으면 다시 뭐가 되는 거예요? 합성어가 되는 거지. 시부모 할 때 시는 뭐지? 접두사지. 근데 이제 부모만 보면 다시 뭐가 되는 거야? 합성어가 되는 거지. 어?